네, 안녕하세요. 바다뱀입니다. 오늘은 버터플라이 펀딩한 거 자랑하러 왔어요. <laughs> 어, 일단은 저는 삼월 달이었나? 아무튼 그때쯤에 펀딩을 했고요. 이제 오늘 칠월 십삼일자로 물건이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박스채로 왔는데 박스를 개봉해 보니까 이런 큰 박스 하나랑 작은 박스가 하나 왔어요. 일단 저는 오만 원짜리 펀딩을 했고, 이제 보시면 삼만 팔천 원인가? 그거 하시면 요 큰 박스 하나, 그 다음에 오만 원 하면 이 작은 박스 하나, 그리고 십만 원짜리를 하면은 이게 두 세트가 와요. 아무튼 그렇게 돼 있고, 내용물은 이렇습니다. 까보니까 여기는 지금 요 카드 같은 게 보이죠? 요렇게 네모나게. 그게 이 가운데 있는 이거예요. 그래서 박스 하나, 요 카드 하나, 그 다음에 저 뭐냐, 조그만 박스 하나인데, 조그만한 카드는, 아, 요 가운데 있는 카드는 이제 뭐라 해야 되지? 저 가사 같은 거 적어둔 그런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따 보여드릴게요. 내용물 이것도 대충, 아, 아까 그 동영상이었구나. 이거 같은 경우는 저 노란 박스 까면은 거기 들어있던 책이에요. 거기, 아, 이거 안 넘어가자. 거기에 보면은 이름이 지금 어, Thanks list라고 해가지고 이제 펀딩 해주신 사람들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. 보면은 제 이름 들어가 있어요. 바다뱀. <laughs> 보니까 이런 식으로 닉네임으로 하신 분들도 많고 실명으로 하신 분들도 있고, 이렇게 아이돌 마스터, 프로듀서 티 내시는 분들도 있어요. <laughs> 아무튼 보시면 이게 씨디고, 여기 같은 경우는 스트랩, 그리고 이게 스티커 같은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게 책갈피. 저거 금으로 도금이라고 했던 것 같거든요. 그래가지고 되게 얇아요. 몇 티쯤 되려나? 한 영 점 이 티? 그 정도 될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맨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배지예요. 얘는 좀 두꺼워요. 얘도 도금이랬나? 아무튼 보면 그냥 배지처럼 생겼어요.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게 그 뭐냐, 조그만 박스에 있던 거예요. 이 박스 같은 경우는 저 유에스비가 들어있거든요. 이게 유에스비 카드예요. 그래서 카드 열어보면 쭉 내리면 요런 식으로 열려요. 여기 사십, 아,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, 뭐 사십팔 킬로헤르츠, 구십육 킬로헤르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워게임 버전도 있고, 이거 같은 경우는 겉에 깔린 게 되게 웅장하더라고요. 그다음 발라드 버전도 있어요. 이거는 유튜브로 광고하셨던 건데 요런 느낌이죠. 그 다음에 이건 기존.
그래 그리대로 날아가 모두 바람을 넘어.
크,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. 이거 이 절 곡도 있거든요. 그 직접 작곡가분한테 부탁해가지고 받아오셨대요. 그런 것도 있고, 이건 브레이브 하트.
아직까지 쓰러지지 않았다면 여줘.
이거 브레이브 하트 같은 경우는 만화에는 그 그냥 진화 곡으로만 썼고 가사가 나온 건 제가 기억이 안 나거든요. 워게임에 나왔나? 아무튼 그런 건데, 어 저것도 노래 진짜 괜찮아요. 아무튼 펀딩 자랑은 여기까지. <laughs>